김포 풍무지구의 중심, 서울까지 두 정거장, 마곡으로 30분대 출퇴근이 가능한 입지, 확충되는 다양한 교통망으로 서울 및 수도권 접근성이 더욱 빠르고 편리해집니다. 김포 풍무의 중심에서 누리는 편리하고 풍부한 생활 인프라, 집 앞 도보거리에 학교와 명문 학원가가 어우러진 우수한 교육 환경, 김포 풍무의 중심에 사는 프리미엄 해링턴플레이스 풍무입니다. 다 가진 중심에서 더 커질 가치까지 풍무의 기대를 모으는 가운데 세계 단지 총 1769세대 웅장한 스케일로 완성되는 해링턴플레이스 풍무입니다.